안녕하세요. 박해룡입니다. 오늘은 면접에 대한 이야기, 면접관의 심리를 잘 파악해서 합격 확률을 높여보자 주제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면접에서 Cut off 된다는 표현 들어보셨나요? 실은 컷오프가 있습니다. 컷오프가 무엇이냐? 한 4명, 5명이 면접을 봤어요. 그 중에 한두 명은 아주 탁월해요. 한두 명은 보통이에요. 한두 명은 컷오프가 되는 거죠. 그런데 그 Cut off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이유를 우리가 생각하기 전에 꼭 면접을 보면서 염두에 둬야 될 게 있어요. 왜 컷오프가 될까? 왜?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내가 면접관이라고 생각하면 내가 함께 일할 사람을 뽑는데 내가 함께 일할 관점에서 이런 사람은 좀 불편하다, 부담스럽다. 어떤 유형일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생각에, 여러분의 입장이라면 어떤 사람하고 일하고 싶지 않으세요? 제가 많은 분들한테 의견을 들어보고 저도 면접이 끝나고 나서 같이 고민해보는 이제 내용들입니다. 모여서 어떤 사람이 좋아요? 어떤 사람은 어떠세요? 이런 얘기를 하면 많이 나오는 이야기들, 그걸 제가 한 5가지 정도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Cut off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제일 먼저는 딱 끝나자마자 우리가 면접관이 모여서 이런 이야기들을 해요. 아, 저 친구는 왠지 직장생활, 조직생활을 할 것 같지가 않아. 이런 얘기를 해요. 왜요? 이렇게 이제 여쭤보면 되게 부유하게 자라고 지금도 되게 넉넉하고 부유하면서 선택의 옵션이 많을 것 같아요. 왠지 공부를 하러 가서 더 할 수도 있고, 또 가업을 이어받을 수도 있고, 또 창업을 할 수도 있고, 뭔가 막 이 사람이 이 조직 안에서 남으로부터 싫은 소리 들어가면서 참으면서 직장 생활을 할 것 같지 않아 보인다. 그러면 Cut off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래서 조직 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내 뜻대로 내 맘대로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많은 경우에 그러한 조직 생활 안에서의 애로사항을 참지 못하고 떠나는 경우를 봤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보이면 Cut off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어떤 사람이냐? 오래 안 다닐 것 같은 사람이에요. 우리 면접 끝나고 나면 꼭 그 얘기를 해요. 아, 저 친구는 오래 안 다닐 것 같은데 왜 그런가요? 이렇게 이제 의견을 나눠보면 많은 경우 이렇습니다. 오래 안 다니는 사람 대부분 우리 회사가 필요로 하는 어떤 역량, 우리 회사에 맞을 것 같은 스펙 이런 것보다 너무 탁월한 사람들, 그러니까 학력이 너무 높다, 높을수록 좋다고 하지만 많은 경우 그렇게 학력이 높고 역량이 탁월하면 또 다른 조직에서도 선호하겠지요. 그러면 이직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직할 가능성은 왜 문제가 되냐면 여러분들께서 이제 합격을 해서 입사를 했습니다. 근데 다니다가 금방 그만둬요. 그러면 같이 일하는 입장에서는 또 다음 후임을 뽑아야 되죠. 뽑으려고 하니까 인사팀에 얘기를 해도 HR 쪽에 얘기를 해도 빨리 안 해줘요. 그리고 또 좋은 사람이 회사를 그만뒀다고 이 리더에게, 책임자에게 챌린지를 해요. 왜 사람 관리를 못해서 그만두게 했느냐. 그렇기 때문에 조직 책임자는 너무 overspec이 되어 가지고 금방 딴 회사 갈 것 같고 이러면 좋아하지 않는다. Cut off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아시는 것처럼 완전히 1등, 뭐 정말 좋은 대학, 좋은 전공, 아주 탁월한 역량 이런 사람이 떨어지는 일이 이런 일 때문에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어떤 모습이 많이 떨어지느냐? 말귀를 잘 못 알아듣는 사람이에요. 기본적으로 의사소통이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면접 중에 질문을 했는데 다른 사람은 이런 비슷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사람만 엉뚱한 얘기를 해요. 또다시 질문을 해봐도 또 그래요. 그러면 회사에 왔을 때 4차원이 되지 않을까? 말귀를 제대로 알아듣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다른 사람과 소통이 될까? 이런 걱정을 미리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번째는 이런 사람이에요. 조화로울 것 같지 않아요. 혼자는 잘나고 혼자는 일을 잘할 것 같은데 다른 사람하고 소통하고 다른 사람하고 교류하면서 뭔가 이해를 하고 harmonize를 이루어갈 것 같지 않은 사람. 왜 그러냐? 그런 사람이 있어가지고 부정의 바이러스를 우리 조직 안에 막 퍼뜨리면 조직관리, 사람 관리하기가 힘들어져요. 그래서 그런 사람도 Cut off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끈기와 열정이 없어 보이는 사람. 그러니까 뭔가 내가 일을 하나 맡으면 철저하게 열심히 한번 해봐야 되겠다, 적극적인 이런 자세가 아니라 되게 소극적이거나 조금 하다 말거나 남 핑계 대거나 이렇게 뭔가 하고자 하는 열의가 부족하면 좋은 점수를 못 받습니다. Cut off 대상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면접에서 정말 탁월한 사람도 합격할 가능성이 낮을 수 있지만 아예 컷오프가 돼버리면 이건 안 되는 거죠. 컷오프가 되는 이유 여러분들께서 꼭 염두에 두십시오.